오늘은 대전에 왔어요. 오늘 행사는 한국어를 알리기 위한 행사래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왔는데 오늘 의상도
새로운 의상.
근데 문제가 있어요. 저희가 국밥을 오랜만에 하는데 지금 시간이 11시 반이에요.
아, 맞아.
오전 11시 반.
밤에 행사하는 줄 알았는데 오랜만에 국밥 해야겠다 해서 마지막 순서로 국밥을 딱 넣었는데 저희가 점심쯤에 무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당황스러웠어요. 새로운 옷들입니다. 가을, 완전 가을이에요. 색감도.
완전 예뻐요, 오늘.
그거 말해요, 케이스.
뭐?
뭐요?
그리고 제가 에어팟 케이스를 너무 귀여운 걸 발견해가지고 주문했는데 오늘 며칠이지?
에어팟 케이스. 10월 15일이요.
오늘 10월 15일인데 11월 25일 날 발송하겠다고 문자가 왔어요.
그리고 11월 말에 오는 거야. 한 달 넘게 남았어.
그냥 기다려야 돼요. 그 굉장히 귀여운 곰돌이 케이스인데
보조 배터리인 줄 알았어요.
기다리려고요.
엄청 커.
이만해요. 오면은 또 보여드릴게요.
저 거의 핸드폰만 한 것 같은데.
오늘 굿밤 무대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영상 봐야 돼요. 콘서트 이후에 처음 해요.
맞네.
오, 컴백했을 때 그 주에 했던 콘서트.
취재 나왔어요. 백예빈 씨 맞죠? 지금 취재 나와서 휴게소 취재예요. 예빈이는 휴게소에서 무엇을 먹는지 궁금해서. 뭐 먹어요?
저는 소시지를 먹을 겁니다.
소세지요?
짱 잘하죠?
이렇게 놓을까요, 그럼?
네.
이거 워터멜론 밀크티 시켰어요. 거기에 펄 추가. 한 입! 아, 저리 가요! <laughs>
조심. 안녕.
숲속에 오셨나봐요.
아, 여기 공기청정 쉼터.
응, 있었네. 나
공기청정 쉼터. 나 얼굴이, 언니 얼굴 모자이크 해줘요, 저도.
아, 핫도그 설탕 뿌렸어요?
왜? 없어요.
기흥 휴게소 가면은 신전 떡볶이 있어.
너 뭐 시켰어?
와플도.
응, 엽떡 먹자며.
블랙밀크티에 당모시 마루모시.
아니, 나랑 엽떡 먹자 해놓고 진짜 떡볶이
응, 두더지 잡기. 아, 숲속에 오셨어요.
이런 곳이 있더라고요.
피톤치드 그 쉼터.
진짜요?
아니요?
이거 진짜예요? 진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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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예요.
가짜인 줄 알았어.
너 어디가? 야. 아, 500원짜리야, 근데. 응. 솔직히 한 입만 먹자.
그냥 하지 말재요, 희연 언니가.
안 그래.
안 된대!
하자.
그러게.
어, 맛있다.
그죠? 아, 나 빨리 가서 엽떡 먹어야 돼. 저 시간 없어요, 지금. 숨어볼까, 권은채? 숨어볼까? 권은채 돈 받고 왔는데.
야, 채연아, 우리 갔다. 왜 이렇게 안 와?
언제 와?
왜 이렇게 안 와?
야, 은채 왜 안 와? 아, 괜히 말고 잘못 꺼내가지고.
오는 거, 오는 온다, 오는. 아, 출연.
나 갈래.
아, 왜? 빨리 와.
바꿔왔어요.
빨리 와.
뭐야? 아버지가 아닌 것 같아.
아, 왜 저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너무.
보너스 게임, 보너스 게임!
아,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안 들어가.
야, 나 왜 이렇게 잘해? 야, 이거 언제 끝나? 아니, 애가 안 들어가.
야, 이거 두더지 맞아?
그러니까 허리 생겼어. 두더지 아니야.
분발을 해. 끝났어? 이제 거듭 시작.
응. 언니, 저 인형 뽑기 할래요.
아, 500원밖에 없잖아.
아니요.
아, 왜 이렇게 많아?
우리 부자요.
야, 인형 뽑기.
아, 팔 아파. 자. 허리도 아프고. 아, 뭘 뽑아야 될까? 이거 얘 한번 뽑아. 아, 얘 어때요? 라바.
아, 뭐야?
뭐, 이거 하나.
뽑을 수 있는 거야? 야, 한 번만 더 하고 마지막 한 번.
속상해요. 이거? 이거 할까?
가자. 네, 잠시만요.
이거 할까? 응.
어.
갈게요. 아니, 이거 근데 얘가 아예 못 끄는데?
아니.
들어! 언니, 힘이 없어요, 얘가!
와, 이게 뭐야? 야, 격렬하게.
언니, 얘 돼지인데요, 돼지? 돼지 오리!
너무 힘이 세!
얘가 안 들어가. 아니, 몇 번을 때리는 거야?
안 들어가잖아! 와.
더 못 말아요.
야, 사기야, 이거 사기야.
끝.
땀났는데? 오늘 휴게소는 짧고 굵게 즐기다 갑니다.
너무 짧고 굵고.
아, 힘들어.
언니 오늘 분량 안 나오면 어떡해요?
땀났어. 울어야지 뭐.
나 때문이야.
그게 왜
나 때문이지 뭐. 내가
엔딩 안 찍었잖아.
쓰레기를, 어머.
야!
아니, 뿌릴라 그런 거지. 이쁜 효과 몰라, 효과.
와, 쓰레기 버릴라 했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고요. 이렇게 맑은 날 끝나는 건 오랜만이네.
그러게요.
저희가 다른 차여서 제가 지금 엔딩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안녕.
안녕.